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새롭고 재미있는 beyblade 소식을 전해드리는 준앤썬 채널입니다. 아직까지 너무 당황스러워서 진짜인가 가짜인가 헷갈릴 정도로 충격적인 영상인데요. 아무튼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초제트 개조 세트에 포함되어 나올 오브이지스가 실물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오브이지스는 모든 파츠가 굉장한 관심을 끌었던 베이인데요. 그 중에서도 새로 선보이는 Qs 드라이버가 이렇게 보셨나요? 너무 짧아서 잘 못 보셨죠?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보시고 뭐 생각하셨죠? 설마 여러분도 그거 생각하셨나요? 그게 맞습니다. 화장실에서 주로 간단히 뭐 붙일 때 쓰이는 바로 흡착고무 또는 압착고무라 불리는 그 모양인데요. 정말 이게 왜 드라이버로 나온 거죠? 이게 어떻게 돌아가나 정말 의아했는데, 설마 했는데 정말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따로 돌아갑니다. 그렇다면 일단 압착고무는 경기장에 붙은 상태로 베이만 돌아갈 수는 있겠네요. 어, 아무튼 레이어는 이렇게 구슬도 박혀있고 멋있게 생겼고요. 디스크도 얻기 힘들었던 희귀템인 아우터 디스크입니다. 무엇보다 베이의 움직임을 결정짓는 드라이버가 너무 충격적으로 생겨서 빨리 움직임을 보고 싶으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실까요? 실제로 Qs 드라이버는 이렇게 경기장에 달라붙고요. 그 윗부분만 돌아갑니다. 진짜 이게 뭐죠? 이게 뭘까요? 굉장히 새로운 발상이기는 한데 그렇다면 부착 상태로 엄청난 회전력을 유지하도록 나왔어야 했는데 지금 보이는 영상으로는 글쎄요. 실제로 돌려봐야 정확히 알겠지만 정말 특이하다고밖에 드릴 말씀이 없네요. 자, 몇 경기 안 되니 나머지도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오브이지스는 경기를 보고 나서도 한동안 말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베이입니다. 실제로 사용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더 이상 평가는 할 수 없겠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